가끔 사소한 것이 미래에 일어날 일의 복선이 될 때가 있다. 비행기에서 읽었던 김영하 작가의 여행의 이유의 첫 페이지에는 비자도 없이 중국 여행을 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에피소드가 있다. 그의 실수에 웃다가 문득 불안함이 느껴진 것은 나의 여행 시작이 순조롭지 않음을 보여주는 복선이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기차역으로 가는 리무진 버스 티켓을 구매한 뒤 버스를 타려 했다. 그런데 승무원이 계속해서 이 티켓이 아니라며 나를 버스에 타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알고 보니 나는 엉뚱한 티켓을 구매해온 것이었고 기차 시간에 맞춰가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탔다. 여행 중 현금을 적게 가져왔기에 카드로 계산하려 했더니 택시기사는 카드 기계가 고장났다며 현금을 요구하더니 거스름돈도 적게 주었다. 그래도 다행히 첫날 목적지인 오스트리아 빈에 잘 도착했다. 큰 건물들의 윤곽만 보이는 어둠 속에서 지상으로 달리는 트램이 이국적이었다. 나의 첫 유럽 여행이 시작되고 있었다. 나의 첫 목적지는 슈테판 대성당이었다. 오스트리아 빈을 상징하는 곳이며 이곳에서 모차르트의 결혼식과 장례식이 치러졌다고 한다. 카메라로는 한 장면에 담을 수 없는 웅장함이 느껴지는 성당이었다. 슈테판 대성당을 보기 위해 이곳에 오기도 했지만 가장 보고 싶었던 것은 크리스마스 마켓이었다. 크리스마스가 되려면 아직 한 달이나 남았었지만 성당 주변은 이미 축제 분위기였다. 스노우볼부터 각종 아기자기한 액세서리까지 다양한 물건들이 판매되고 있었다. 저녁은 오스트리아 빈 하면 대표적인 명소인 피그뮬러에서 슈니첼을 먹었다. 슴슴한 돈가스 맛이었는데 맥주 안주로 먹기엔 딱이었으나 큰 감동을 주는 맛은 아니었다. 다음 날은 벨베데레 궁전을 관람하기 위해 아침 일찍 호텔을 나섰다. 벨베데레 궁전은 오스트리아를 대표하는 미술관으로 구스타프 클림트와 에곤 실레 등 유명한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다. 크게 상궁과 하궁 두 곳으로 나뉘는데 미술관으로 운영되는 상궁만 방문했다.
Hello.
Hi.
Just Overgus Belvedere. One.
One ticket?
Yep.
You want to go now inside?
Yep. Inside.
What country are you from?
Korea.
감사합니다.
Yeah, thank you.
Mm.
Thank you. Have a nice day.
You can say.
여행을 다니며 미술관을 찾아다니기 시작한 것이 아마 이 오스트리아 여행 때부터인 것 같다. 내 여행의 목적은 대부분 도피다. 그냥 늘 살아가는 그곳이 싫어서 도망치고 싶어서 떠난다. 미술관에서는 가끔 나와 같이 현실에서 뛰쳐나와 도망친 작가들의 그림을 볼 수 있다. 현실 밖의 무엇, 혹은 상상의 한계 속에 종이든 벽면이든 화려하게 채색한다. 미술관에 들어서자 역시 클림트의 대표작인 키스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실제 마주한 키스는 마치 작품 자체에서 조명을 내뿜는 듯 찬란하게 빛났다. 클림트의 작품에는 실제 금이 사용되었는데 금 세공사였던 아버지에게 영향을 받은 것으로도 볼 수 있다.
찬란한 빛 옆엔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처럼 어두컴컴한 그림이 걸려 있었다. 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극단적으로 에곤 실레의 그림이 더 깊게 어두워 보였다. 에곤 실레는 클림트의 후계자로 촉망받는 사람이었으나 28살의 어린 나이에 독감으로 사망한다. 불안정한 감정을 인간의 왜곡된 형태로 드러낸다. 가만히 그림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면 깊숙이 나의 불안함과 마주치는 느낌이 든다. 에곤 실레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영화 욕망이 그린 그림을 보면 도움이 될 것이다. 최근 취미가 된 것 중 하나는 미술관에서 기념품을 사는 것이다. 예술 작품을 통해 느꼈던 감동과 감탄을 기념품에 투영하여 내가 소지하는 것이다. 때때로 욕심이 많아져서 예술을 사치품인 양 소유하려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려 한다. 벨베데레에서는 클림트의 대표 작품인 그려진 새해 달력과 에곤 실레의 작품 설명집을 구매했다. 오스트리아 빈은 미술, 음악, 건축이 한데 어우러진 도시 자체가 예술이었다.
아, 진짜 비엔나 여기는 너무 좋다. 벨베데레 궁전은 클림트.